안녕하세요. 한빛티비의 한빛입니다. 네, 오늘은 강하늘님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하늘, 강하늘님은 어, 되게 핫하잖아요, 요즘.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텐데요. 어, 부산 출생이라고 하십니다. 어, 팔십구 년도에요. 어, 키는 백팔십일, 몸무게 칠십, 소속사는 샘컴퍼니인데요. 어, 여기 뉴스를 보니까 어, 소속사를 이전한다는 글이 있긴 하네요. 지금 아직은 뭐 소속사 내에서 홈페이지에 그대로 남아 계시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예, 중앙대학교를 재학 중이시라고 돼 있는데요. 학력에, 네이버 학력이에요. 어, 요즘 핫하신 분들이 특징이, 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요즘은, 어, 아무래도 동백꽃 필 무렵에서 요 연기를 하시면서 되게 핫하시게 부상하셨죠. 네, 그렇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 영화에서는 동백꽃 필 무렵이 아니라 영화에서는 이천십육 년도에 동주, 그 다음에 좋아해줘, 그리고 십오 년도에는 스물, 네, 십오 년도에 또 순수시대, 십오 년도에 세시봉, 그 다음에 십사 년도에는 소녀괴담, 이천십 년도에는 평양성이라고 여기 공식, 어, 샘 컴퍼니에는 그렇게 돼 있네요. 그렇게 돼 있고요. 또 티비쇼에서는 네, 티비엔 꽃보다 청춘 아이슬란드에 출연하셨다고 돼 있고요. 티비 드라마는, 어, 십육 년도에는 보보 경심녀, 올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동백꽃 필 무렵을 촬영해서 방영 중인 거죠. 그다음 십사 년도에는 미생, 그 다음에 또 십사 년도에 엔젤 아이즈, 네, 또 십삼 년도에 상속자들, 네, 십삼 년도에 드라마 페스티벌 볼, 불온, 어, 십삼 년도에 또 트윅스, <clears throat> 또 십삼 년도에 몬스타, 십이 년도에 아름다운 그대에게, 그 다음에 이천칠 년도에 최강 울엄마, 네, 뮤지컬에서는 십이 년도에 어쌔신, 십이 년도에 블랙 메리 포핀스, 십일 년도에 왕세자 실종사건, 이천십 년도에 스릴미, 이천구 년도에 스프링 어웨이크닝, 이천육 년도에 천상시계, 어, 이렇게 되네요. 또 플레이는 해롤드 앤 모드, 네, 수상 내역은 네, 십육 년도에 춘사영화상 신인 나무상, 네, 십오 년도에 제삼십오 회 황금촬영상 시상식 신인 나무상, 또 십사 년도에 에스비에스 연기대상 뉴스타상, 와, 이렇게 많이 받으셨었네요. 어, 굉장합니다. 지금은 같은 소속사에는 황정민님, 박정민님 등이 계시는데요. 음, 뭐 이전하신다는 기사를 봤으니까요. 뭐 티에이치 컴퍼니로 이전하시는 것 같은데요. 우선 봐야 알 것 같으니까요. 우선 섣불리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어, 배우고 뮤지컬 배우 출신이시죠. 다방면으로 다재다능한 연기를 많이 펼치시는 분이십니다. 네. 그리고 주로 조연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어, 거기에서 약간 또 주조연급으로 성장하시고 이제 주연도 하시고 그런 상황인데요. 어, 되게 멋스럽게 생기셨고요. 음, 또, 어, 많이 팬분들이 많이 팬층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죠. 어, 저희 한빛티비 구독하고 시청하고 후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여기까지 강하늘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